두바이 초코 설빙입니다. 두바이 초코 설빙. 와, 이거 위에는 크림 같은 건데? 저는 이렇게. 와. 우와! 엄마는 외계인처럼 아몬드 봉봉처럼 굉장히 씹히는 맛이 좋고 초코 맛도 셉니다. 너무 달지도 않은 게 이 우유가 안에 많아요. 다른 맛을 조절하면서 먹을 수 있는 내 스스로가. 이거 안 달아서 신기하네. 사모언니 와플 먹었잖아. 되게 솔직히 나 그때 충격적으로 너무 맛있었거든? 약간 그 느낌이야. 일단 질리는 맛이 없고 정말 추천. 너무 맛있는데? 와. 와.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다음에 뭐 먹을까요?